뭐 눌러? 잠깐만. 기타 십이 조 이백십 엔 똑같네. 오빠 교동이 찾아. 귀여워. 좀 쓸만한 교동이 있잖아. 귀여운 한교동. 아, 하트 귀여워 이거. 와, 이거 귀엽다. 와, 여기 엄청 많다. 엄청 많다. 이거 하나하나씩 어떻게 다 보지? 많아가지고 보는 것만 해도 한나절이다. 아니야. 와, 교동이밖에 없다. 이것도 찜. 나와라. 올려. 이렇게 툭 하고 나와야 된다고. 꺼내봐. 뭐 어떤, 어떤 교동이 나왔어? 그래도 귀여워 이 교동이. 토스. 한국 아이돌.
힘이가.
아니, 포카인 것 같은데? 최악의 사건. 혼자 지랄했는데 영상이 찍히지 않았다. 아무튼 가차 뽑은 거. 만두찌는 한교동이랑 앉아있는 핫도그. 건전지를 넣으면 작동할 것 같은데.
그 케찹이?
응! 이거 라이트 기능이 있어. 한교동. 폭신폭신한 한교동. 뭐랑 콜라보 했는지 모르겠지만 브이하는 한교동. 그것을 포함해서 천구백팔십 엔. 짱 비쌈. 그리고 이건 오백 엔. 키링 한교동. 이것도 키링 한교동. 아무튼 일본 와서 걸음수. 이거는 투어할 때 걸음수. 이건 오늘. 오늘은 오후부터 걸어가지고 만 걸음도 안 돼. 하나 더 있는데. 이건 엄청 조그만하네. 나름 얼굴 있음.
그리고 이 우사기는 친구 선물. 삿포로에서 파는 메론 우사기.
저녁은 징기스칸 먹으러 왔어요. 저희는 예약하는 것도 없고 그냥 현장에서 식당 찾고 무작정 들어갔어요. <laughs> 이 가게는 양고기 세트에 술도 함께 제공되지만 맥주는 따로 주문해야 돼서 일단 공짜 사와 먼저 먹고 고기를 먹어봅시다. 이 가게에서 주는 특제 양념장인데 이게 진짜 맛있어요. 저게 부위를 인당 두 점씩 주는데 한 번은 양념장에 한 번은 소금에 찍어 먹으라고 권하거든요. 근데 진짜 맛있어요. 직원분이 부위를 설명해줬지만 술 기운에 다 휘발됐다는. 그리고 고기를 다 구워주시고 한국말을 잘하는 직원도 있습니다. 맥주도 시켜먹고 한국의 양념갈비 같은 고기도 있는데 진짜 맛있어요. 그것도. 여긴 양고기 특유의 냄새도 없어가지고 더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그리고 이 차로 야키토리를 한 번 더 간 다음에 집으로 돌아왔습니다.
나와라.
된다 뛰어라. 먼저 가서 잡고 있어라.
오늘 오타루 가는 날 라피드는 종류에 따라 시간 차이가 크니까 꼭 제이알 홈페이지에서 시간표를 확인하시고 출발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일본에 있는 내내 흐렸지만 그래서 더 시원해서 좋았고 심지어 바다까지 보고 와서 출발할 땐 좀 재밌었어요. 전날 오타루에서 축제를 했는데 와인 축제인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점포도 실내는 거의 운영하지 않고 다 밖에 나와서 야외 장사를 하더라고요. 아무것도 모르고 들어갔지만 그래도 식사는 할 수 있었습니다. 오타루의 유명한 것은 바로 이 운하 때문인데요. 제 양옆으로 사진 찍는 사람들이 정말 많았고 배 타는 사람들도 많았지만 저희는 비용이 비싸가지고 그냥 구경만 했습니다. 어쩌다가 알게 된 어묵 공장인데 여기도 유명한가 봐요. 공장이지만 판매도 같이 하고 있어요. 원래 뭐든지 공장에서 바로 나온 그 따끈한 것들이 제일 맛있는 거 아시죠? 선물용 어묵도 많고 종류도 엄청 다양해서 눈이 막 돌아갔어요. 저희가 도착을 오후 두세 시쯤 했는데 이미 솔드 아웃된 어묵도 몇 개 있더라고요. 근데 판매하는 어묵들이 애초에 많아가지고 원하는 거 아무거나 먹어도 진짜 평타 이상 되는 맛일 거예요. 그리고 여행 내내 잘 사용한 토스카드. 일본은 카드 결제가 대부분 contactless여서 굳이 칩 안 꽂아도 되고 결제도 빨라서 잘 이용했어요.
음, 음.
응, 아니고. 저기요, 무슨 맛입니까?
오뎅 맛 맛있다.
맛있다고?
음. 그 좀, 그 쥐포 있잖아.
응.
그 쥐포 맛 약간 짭짭짤한 무슨 말인지 알겠지?
엥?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? 신기하다. 어떻게 그러지?
빵, 빵, 빵이다, 빵. 겉에가 빵이고 안이 오뎅이고.
난 이거 별로.
아, 맛있다 이거. 여기 먹어보면 좀 색- 생각 다를 수도 있다. 그때를.
니 맛있으면 나한테 강요하지 마라. 맛있게 다 해주시네요.
어, 처음 본다. 아무것도 없는데?
어, 그렇네.
골라야 들리는 거.
난 아까 들렸는데. 어, 왜 이렇게 가까이 와?
이거 안 써도 되는 거 맞나?
우와, 이거 예쁘다. 이건 이 층에서 사진 찍어야겠네. 뮤직 리스트도 있어?
아, 음악이 있고 다 다른 게.
그럴 수도 있지. 그런 거 같은데. 내 밑에 이런 거 있는 거 보니까. 내 거. 내 거에 뜻도 있었구나.
오르골당에는 다양한 오르골도 판매하고 있고 이렇게 인형도 판매하고 있어요. 여기는 총 삼 층으로 되어 있는데 계단 올라오면 이렇게 엄청나게 예쁜 view를 볼 수 있어요. 진짜 너무 예쁘지 않나요? 빛이 반사되는 유리들이 반짝이니까 다른 조명 없어도 그냥 공간 자체가 화려해지더라고요. 무작정 가는 여행이지만 또 이런 걸 볼 수 있는 맛 아니겠나요? 이 층에는 포켓몬이나 토토로 인형도 있고 조금 더 비싼 오르골도 있었어요. 이 부엉이는 계속 왔다 갔다 거리는데 처음에 마주치고 좀 놀랬어요. 오타루 가실 분들은 미나미 오타루역에서 내려서 이렇게 오르골당 구경하면서 오타루역으로 올라가는 게 제일 가깝고 동선이 좋을 거예요. 그리고 무계획 여행인 만큼 저녁을 고민하다가 그냥 이치란 보이길래 들어갔어요. 제가 갔던 일본 도시들의 이치란은 한국 사람들밖에 안 보였는데 삿포로 이치란은 저희만 한국인일 정도로 일본 분들도 정말 많이 찾는 곳이더라고요. 그래서 좀 많이 신기했어요. 하지만 웨이팅은 엄청났고 아마 자리 앉기까지 한 사십 분 정도가 걸린 것 같아요. 특이한 정수기로 물도 마셔주면서 십 분 정도 기다리다 보면 음식이 나옵니다.
계란도 못 가나.
응. 아, 깨졌잖아. 아, 네. 바꿔도.
진짜 오랜만에 이치란 왔는데 여전히 비주얼 대박적. 저는 디핑 많이 있는 거 안 좋아해서 기본으로 시켰고 동행인은 차슈 추가했는데 너무 많아서 저 한 개 줬어요. 덕분에 공짜 차슈 먹었네요. 여기서 매운맛 단계를 막 오 단계 이상 적으시는 한국 분들 많으신데 저는 짠 거를 많이 못 먹기도 하고 너무 매워버리면 이치란 맛을 제대로 못 느껴서 한 이, 삼 단계만으로도 먹습니다. 애초에 이치란이 사골국물 베이스여서 너무 매우면 그 맛이 안 나더라고요. 일본 그 특유의 라멘 면발이 제일 좋아해요. 이건 라면도 파스타도 따라할 수 없는 그 꼬들함의 존재예요. 그래서 일본 가면 매일 한 끼는 무조건 라멘을 찾아서 먹습니다.
星に願いをかけて戻ることない愛を探す。影の中で君を追いかけ、孤独がこ
오늘도 라면 다 먹기 성공. 뒷모습이 이거였었어?
그럼 아까 밑에 것도 이렇게 뒤집혀 있는 거였겠네?
어, 사기당한 줄. 너무 드라이. 슈퍼 드라이. 오늘은 세이코마트에서 만족. 사케랑 마카로니, 오이. 강추하신 오이랍니다. 짠.
뭔가 좀 다른 느낌이 있는데.
나 약간 좀 끝, 끝, 생.
이게 뭔데? 남, 남한데 남아?
생이 어떻게 들어가 있어? 캔에?
음, 만두 맛있다.
응.
홋카이도 술이네. 준마이 긴조. 세이코마트가 홋카이도에 본사를 둔 편의점 체인이 맞네.
지역 마트 같더라.
음. 이게 열 처리를 안 한 거라서 현지에서 파는 거니까 한국에서 사 먹은 거랑 맛이 좀 다른.
열 처리를 하는 거는 부패를 방지하기 위한 건가?
예.
넘버원이라길래. 넘버원. 이런 글자가 있나? 퍼센트야 이거?
있다.
뭔데 이거?
응.
야, 이 이름 뭐야?
스콘.
오! 콘부터 향이 확 난다.
네? 치토스 같이 생겼네? 우리도 옥수수 과자 향 꽤 괜찮은 거 있잖아. 컨츄리 콘. 뭔지 알지 그거?
음! 맛있다. 짜지도 않고. 똥. 예쁜 똥.
메로나가 맛있겠나? 이게 맛있겠나?
조금 더 단 메로나?
음, 음.
음. 확실히 단맛은 더 강한데.
맛있네 이거.
음. 근데 오빠 이거 입까지 아이스크림 차있다.
음.
이제 녹으면 끝이야.
이래야지.
결국 오고야만 귀국날. 제대로 방을 안 보여준 것 같아서 다시 보여드리고 있어요. 침대 발 쪽에 캐리어 펼쳐두고 있을 만큼 그 정도의 크기는 됩니다. 근데 왜 하필 마지막 날 이렇게 날씨가 좋은 건데? 내내 흐리다가. 왜?
마지막 리카상. 이제 외웠어.
아, 공장 많이 생기네.
몬스터. 오빠 따라큐 뭐야? 나 따라큐만 있으면 살 건데. 따라큐는 큰 것밖에 없나? 에? 따라큐 있긴 한데 애가 좀 통통해 오빠. 실례할게요. 감사합니다. 쟤 크기랑 내 거 크기랑 쟤가 더 큰 거지?
어.
근데 어차피 똑같지?
아니다.
뭐, 뭐, 모양이 어떻게 달라?
색이 다르다. 볼색이.
볼? 걔는 무슨 색인데?
이건 주황색.
국제선 가기 전에 구경할 게 정말 많거든요. 줄도 엄청나게 서 있으니까 한 세네 시간 전에 공항 도착해서 둘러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카운터는 열두 시 반쯤에 오픈할 것 같은데 이렇게 줄 서 있는 건 한국인밖에 없겠죠? 일단 면세구역 내 식당에서 점심을 해결했습니다. 역시 공항 안에는 물가가 비싸서 그런지 돈가스 두 개를 시켰거든요. 오만 원 나왔어요. 그리고 제가 일본 식당에 가면 제일 좋은 게 밥을 진짜 많이 줘요. 사실 전 이미 일본 음식에 많이 물려있는 상태여서 머릿속에 막 엽떡, 육개장, 라면 이런 것만 떠오르는데 공항 식당에도 별로 먹을 게 없기도 했고 돈가스야말로 보장된 맛이니까 그래서 들어왔는데 소스가 와 아주 기가 막히게 짭니다. 전 소스가 이렇게 짠 식당도 처음 들어와 봤거든요, 일본에서. <laughs> 돈가스도 그냥 먹거나 아니면 저기 있는 양배추 샐러드랑만 같이 먹었어요. 그렇게 저는 두둑히 밥도 먹고 공항 구경도 좀 하다가 드디어 귀국합니다. 사박 오일 일정도 길다고 생각했는데 막상 지내고 보면 정말 빠르게 지나가는 것 같아요. 삿포로에서 김해로 내려서 다시 버스를 타고 대구로 돌아갑니다. 행복했어 삿포로. 겨울에 생각나면 다시 올게. 아, 그 전에 나고야부터 처리하고.